내일의 장바구니입니다. 오늘은요, 모아랩 컴퍼니의 김민성 이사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와 함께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답답한 하루였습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사람들은 그래서 이 다음엔 뭐 사야 돼? 어떤 섹터를 봐야 해? 라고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지점에 온 것 같습니다. 어떤 섹터 가져오셨을까요?
어, 오늘 일단은 클라우드 쪽을 봐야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좀 체크를 드리고요.
음. 네. 네.
어, 우리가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존 이슈, 빅테크 관련된 이슈를 좀 빼놓지 않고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빅테크 쪽이 많이 빠지기 시작을 했고요.
네.
이제 빅테크 쪽에 대한 모멘텀이 좀 훼손이 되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반도체 쪽에 대한 모멘텀이 많이 훼손이 되고 sell-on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지금 어, 구글에서 먼저 좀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에이아이에 대한 과잉 투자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 그러다 보니까 빅테크에 대한 실적이 중요하다라고 하나둘씩 얘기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도 좀 아마존 매출이 전망치를 소폭 좀 하회를 하면서 빅테크에 대한 모멘텀이 좀 많이 꺾이는 흐름들이 보여졌습니다. 물론 뭐 미국에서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나타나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밀리긴 했는데, 어, 지금 빅테크 쪽은 좀 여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좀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십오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고요.
음. 네. 음.
어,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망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애저 클라우드라든지 윈도우즈 클라우드 이쪽은 이십구 퍼센트가량 성장을 한 상황이고요. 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순이익도 이십 퍼센트가량을 상회를 했고, 마찬가지로 이제 웹 서비스 쪽으로는 십구 퍼센트가량, 광고는 이십 퍼센트가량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구글 같은 경우에도 클라우드 매출은 이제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이제 냉정하게 본다라고 하면은 에이아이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 쪽으로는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과잉 투자에 대한 우려가 아니냐, 그리고 컨센서스를 너무 높게 잡았기 때문에 삼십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거다라고 하고 이십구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이게 어닝 쇼크다라고 좀 과격한 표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소가 아니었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사실 아마존이 결국에는 실적 발표하고 시간 외에서 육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뭐 컨센도 이야기인데 저는 가이던스 이야기도 좀 부-, 살펴보고 싶어요.
네.
아마존에서 하반기 가이던스에 대해서 시장의 예상보다 좀, 어, 낮은 수치를 이야기를 하면서 하락폭을 더 키운 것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사실 가이던스가 전반적으로 낮아진다는 건 그러면 실적이 다 조금씩 줄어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우드는 볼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걸까요?
네. 네. 이게 왜냐면은 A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적으로는 이제 어 좀 줄어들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어 아마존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지속적으로 투자를 늘려야겠다.
음. 음.
과잉 투자에 대한 걱정을 하기보다는 여기 시장에 대한 도태되는 걸 먼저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거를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이제 막 시작한 서-, 산업인데 컨센을 너무 기대감을 높여놓고 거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모멘텀만 바라본다라는 거는 약간의 좀 오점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오히려 기업들은 지금 실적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여기서 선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도태되는 게 뻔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투자를 늘려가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히려 그만큼 이제 어, 실적도 괜찮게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AI 산업 같은 경우에는 골드러시를 통해서 이제 비유를 많이 하고 있죠. 어, 곡괭이를 파는 회사가 반도체고요. 그리고 금광 같은 경우에가 소프트웨어인데 결국에는 소프트웨어가 성장을 계속해서 해야지만 이 곡괭이를 파는 기, 어, 기업들도 돈을 계속해서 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랑 마찬가지로 어, 반도체 기업들도 클라우드 쪽에 대한 투자라든지 어, 의존도가 계속해서 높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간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클라우드 사업이라든지 AI 소프트웨어 쪽에 대한 모멘텀이 더욱더 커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천문학적인 투자 비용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전망으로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여쭤보고 싶은데 빅테크에서 투자를 한다는 거는 물론 말씀해 주신 대로 산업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맞지만 숫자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이건 지출로 해석이 되는 거고 거기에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한다는 건 좀 아무리 뭐 산업에서 우위라고 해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거 아니야?
네. 네.
이게 매출로까지 이어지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이미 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오히려 이제 많은 기업들이랑 공공기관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우리가 sovereign 에이아이에 대한 뭐, 어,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에이아이에 대한 주권에 대한 확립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미국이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주권을 먼저 선도하고 올라가고 있죠.
네.
근데 이번에 아이티 대란 셧다운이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은 우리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해외 기술의 의존도가 높을수록 각국에 대한 좀 정보력이 약해지거나 이제 문제점이 생겼을 때 거기에 대한 대안이 굉장히 힘들 수가 있다라는 걸 많이 느꼈는데 에이아이가 만약에 이제 국방 쪽으로도 이제 해외 의존도에 대한 기술을 의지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뭐 미국에서 의도치 않게 셧다운이 나타났을 때는 한국에 대한 모든 국가 이제 국방력이 좀 더 셧다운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sovereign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은 지속적으로 빠르게 투자가 이어질 거고요.
음. 음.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자국 내에서 사용하는 점유율은 계속해서 확대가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쪽으로는 좀 성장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려만큼 어 뒤처지진 않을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클라우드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에도 사실 우리나라 AI 관련돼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면 그 안에서 종목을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좀 종목을 보면 좋을까요? 기술력을 봐야 될까요? 실적을 봐야 될까요? 어떤 걸 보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기술력을 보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갖고 있는 기술력이 굉장히 많은데 엘엘엠에 대한 모멘텀이 좀 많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결국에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만드는 게 얼마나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있느냐, 그리고 그거를 지피유를 통해서 학습을 통한 다음에 얼마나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 네이버나 구글 같은 대기업 외에는 이제 우리가 비벼볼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음.
근데 어, 그거 외에도 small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규모 엘엘엠뿐만이 아니라 on-device 에이아이라든지 어, 이제 작은 어, 거대, 거대 언어 모델에 대한 좀 들어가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얼마나 많은 그리고 얼마나 주력적으로 가지고 있는 엘엘엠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사업에 대한 모델, 그리고 그거를 좀 구축할 수 있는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역량을 갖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실적도 중요하지만 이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얼만큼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고 이 점유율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업을 좀 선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주가적인 측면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어쨌든 빅테크랑 엮여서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이잖아요.
네. 네.
근데 빅테크 종목들이 지금 많이 올라왔고 조정이 시작이 됐고 앞으로도 조정이 좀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무리 기술력이 있고 아무리 실적이 좋다고 한들 빅테크가 흔들리면 여기는 뭐 중환자실에 입원해야 된다라는 <laughs> 이야기가 나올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우드를 봐야 한다라는 걸까요?
네. 그쵸. 네. 그쵸. 저는 뭐 빅테크 쪽에서도 반도체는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우리가 아까도 소버린에 잠깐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우리 어, 에이아이, 생성형 AI 하나 만드는데 지금 지피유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챗 지피티 삼 점 오 모델 하나 만드는데 이제 지피유가 일만 개가 들어갔고요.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엑스에이아이에서 슈퍼컴퓨터를 만드는데 지피유를 십만 개를 쓰겠다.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젠슨 황이랑 같이 미팅을 하면서 어, 지피유에 대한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그만큼 어, 지피유에 대한 쇼티지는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삼성전자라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번에 퀄 테스트를 통과를 된다라고 하면 지피유에 대한 생산량 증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shortage 현상은 지금 지속적으로 나타날 거고, 전 세계적으로 지피유에 대한 사이클은 어, 좀 향후 이, 삼 년까지는 걱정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패닉 셀이 잠깐 나오고 sell-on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실적이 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특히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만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자금이 많이 쏠리다 보니까 이렇게 소프트웨어라든지 클라우드 쪽에 대한 좀 성장이 좀 나타나는 게 보여지더라도 주가가 많이 상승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좀 sell-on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순환매가 나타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또 중소형주에 대한 상승 사이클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다라고 좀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반도체는 많이 우리가 바, 바라왔으니까 이제는 좀 바라보지 않았던 클라우드 쪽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확실히 좀 포인트를 잘 잡아주신 것 같은 게 우리가 뭐 아이티가 잘 간다, 이제 반도체가 좋대 하다 보니까 수급이 그쪽으로 쫙 몰려 있었다 보니 덜 오른 섹터들이 상대적으로 있습니다.
네.
이제는 종목 피킹을 잘 해야 한다라는 코멘트를 주셨고요. 그렇다면 이 중에서 top pick으로 보고 계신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를 좀 주목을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음. 네.
오늘도 한 칠 퍼센트 빠졌는데 어, 첫 출연부터 이제 시장이 좀 많이 <laughs> 빠져가지고 마음이 좀 속상하긴 한데, 네.
아유, 오늘은 뭐 빠질 수밖에 없는 장이니까요.
근데 이제 이렇게 또 기업에 대한 펀더멘탈과는 무관하게 하락을 한 종목들은 오히려 또 매수에 대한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에 대한 점유율 확보를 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애플에 대한 전용 이제 맥 어, 전용 오피스를 이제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고하면 이번에 애플은 컨센서스 상회하는 좋은 실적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어, 맥 전용 이제 판매량 자체가 이십사 퍼센트가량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좀 수혜도 실적, 삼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어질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일본 시장에 대한 AI 클라우드 진출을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일본은 금리를 인상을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엔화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일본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엔화 상승에 대한 좀 효과도 같이 볼 수가 있는 게 폴라리스오피스다. 우리가 이렇게 기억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sovereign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을 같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게 네이버 클라우드랑 이제 초창기에 하이퍼 클로버 X를 만드는 개발에 대한 초기 파트너사로 우리가 폴라리스 오피스가 주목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모멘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테마적인 흐름이라든지 실적에 대한 기대감 모두 가져갈 수가 있는 게 폴라리스 오피스이기 때문에 좀 어, 폴라리스 오피스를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전략도 사실 오늘같이 이렇게 빠져서 사실 제가 여쭤보는 게 좀 <laughs> 민망하긴 한데 그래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투자자분들은.
<laughs> 네. 네. 어, 목표가는 일단 구천 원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일단은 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좀 짧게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육천 원대 손절 라인으로 해서 육천 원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손절하시고 다음 타점을 노려보신다라고 하고 좀 리스크는 줄여야 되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모아랩 컴퍼니의 김민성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